내가 사랑한 삼촌이 연쇄살인마였다. 히치콕이 가장 아꼈던 역대급 미스터리 스릴러. 찰리 삼촌, 그리고 그림자처럼 드리운 살인의 진실. 범죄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의 백팔 분짜리 미국 영화로 Alfred Hitchcock이 감독을 맡았으며 그가 자신의 작품 중 가장 좋아한 영화라고 밝혔다. 이 작품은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 의회 도서관에 의해 문화적, 역사적, 미학적으로 중요한 영화로 선정되어 미국 국립영화등록부에 보존되었다. 히치콕에게는 많은 우수한 suspense 드라마가 있는데 예술적인 완성도 측면에서 꼽는다면 이 작품을 첫째로 택할 수 있겠다. 숙부의 활동은 빌가에서 추적의 눈을 어둡게 하는 조감 촬영으로 시작되고 무대는 실제의 거리 샌타로자가 된다. 로케이션에 의한 무드 양성이 훌륭하다. 히치콕은 지극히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suspense의 테크닉을 빈틈이 없을 정도로 집어넣었고 계단이나 도어를 사용한 등의 쇼크 연출도 섞어 넣어서 점진적으로 공포를 강화시키고 열차라는 클라이맥스에 이른다. suspense 드라마 내지 스릴러의 장르에서 가장 긴밀한 구성과 연출을 가진 작품이다. 찰스 오클리, 조셉 코튼는 자신을 감시하는 이들을 따돌리고 몰래 캘리포니아 산타로사에 사는 누이의 집으로 도망친다. 조카 찰리 뉴튼, 테레사 라이트, 은 무료하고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오상이었던 삼촌을 집으로 부르게 된다. 찰리와 찰리는 이름처럼 닮은 점이 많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은 삼촌은 인간을 혐오하지만 조카는 인간성 회복을 갈망한다는 점이다. 삼촌은 도착하자마자 가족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며 호감을 얻는다. 찰리에게는 에메랄드 반지를 준다. 하지만 찰리는 반지 안쪽에 낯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것을 보고 의심을 품기 시작한다. 삼촌은 조셉이 근무하는 은행에 사만 달러를 예치하고 지역사회에서 유명인사가 된다. 그러나 삼촌의 행동은 점점 수상해진다. 신문을 몰래 숨기고 방문한 두 남자의 사진기를 빼앗아 필름을 폐기한다. 찰리는 도서관에서 삼촌이 숨긴 신문 내용을 확인하고 즐거운 과부 연쇄살인범, Merry Widow Murderer 이라는 기사와 반지의 이니셜을 대조해 삼촌이 살인자임을 확신하게 된다. 찰리는 삼촌의 살인을 덮으려다 결국 진실을 직면하고 맞서기로 결심한다. 그레험 형사는 찰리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삼촌은 찰리를 죽이려 하지만 오히려 자신이 기차에서 추락해 사망한다. 찰리는 삼촌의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를 가족에게 숨기기로 결심하고 그레험과 새로운 출발을 다짐한다. 이 영화는 히치콕의 초기 명작 중 하나로 불안과 suspense를 정교하게 쌓아 올린다. 로맨스 요소 역시 따뜻하고 진심 어린 설렘을 더해준다. 찰리의 성장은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히치콕이 왜 이 작품을 가장 사랑했는지 알게 한다. 히치콕의 의혹의 그림자는 이후 다양한 작품에 영향을 주었지만 그중 직접적인 오마주 및 리메이크로 인정받는 작품은 다음과 같다. Step Down to Terror, 천구백오십팔. 의혹의 그림자의 거의 동일한 플롯을 가진 공식 리메이크. 가족을 방문한 삼촌이 연쇄살인범이라는 설정, 조카의 의심과 긴장감 모두 원작의 분위기를 계승한다. 스토커, 이천십삼. 웬트워스 밀러 각본, 박찬욱 감독. 미스터리한 삼촌 찰리의 등장, 소녀의 의심, 심리적 대결 구도 등은 모두 의혹의 그림자에 대한 현대적 오마주다. 단, 표현 방식은 훨씬 고딕적이며 심리적이다.
이외에도 기생충 의 봉준호 감독은 완벽한 영화로 의혹의 그림자를 언급하며 히치콕 영화 전반에 대한 존경을 표현했다. 블루 벨벳의 데이비드 린치는 히치콕의 영향을 받은 감독이다. 이처럼 의혹의 그림자는 단순한 스릴러 영화 이상의 영향을 끼치며 현대 심리 suspense의 뼈대를 제공한 기념비적 작품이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